안녕하십니까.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명재법률팀장입니다.
네, 그 증거보전 신청과 관련된 내용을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.
네.
최근에 이 상간자 소송이 워낙 이제 많아지면서 증거보전 신청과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아졌어요.
네네. 네네.
사람들이 이제 CCTV 확보해달라 또는 뭐 카카오톡에 연락해가지고 뭐 해달라 뭐 해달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, 일단은 먼저 CCTV 동영상을 확보할 수가 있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
네네. 음, 네네.
그 증거보전 신청을 하면은 확보할 수가 있어요.
음,
보통 예를 들어서 이제 내 남편이 제주도에 어떤 호텔을 묵었던 게 확인이 됐다.
네네.
확인이 됐고 그 당시에 영상이 뭐 남아있을 것 같다. 그 몇 동 몇 호에 있는 그 모든 CCTV를 나한테 달라. 이거를 이제 증거보전 신청을 하는 거거든요.
네네.
그런 경우라면은 재판부가 오케이를 해줍니다.
음,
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그 워낙 광범위하잖아요. 광범위하기 때문에 그 증거보전 신청을 잘 해야 돼요. 뭐 작년에 뭐 제주도 신라호텔에 있었던 모든 CCTV 전부 이렇게 해버리면 말도 안 되거든요.
음,
그래서 특정을 해줘야 됩니다. 뭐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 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그 CCTV 동영상 일체 이런 식으로 무조건 증거보전 신청을 한 다음에 그 후에 직접 가야 돼요. 가가지고 이제 그거를 법원에서 가서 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그 CCTV 영상을 관리하는 어떤 주체에게 명령을 내립니다.
음,
너가 와가지고 그 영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말을 해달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럼 와가지고 하는 소리는 너무 방대해서 내가 다 할 수가 없습니다.
네네.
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럼 재판부는 그 상간자와 관련된 내용, 즉 이제 원고의 배우자와 피고가 될 사람이 있었던 그 영상만 한정해서 우리한테 달라 이렇게 법원이 얘기를 해요. 그럼 그 이제 관리소 사무장 같은 분들은 내가 그걸 어떻게 하느냐 얘기를 합니다. 그럴 때 이제 원고 소송 대리인이 내려가가지고 이 부분만 주십시오라고 이제 한정을 하면은 다 긁어가지고 줍니다.
음,
그렇게 이제 증거보전 신청을 해서 그 제도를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좀 요청해달라고 하시죠.
네네.
증거가 전혀 없는 분들도 한번 요청해달라고 오십니다. 왜냐하면은 그 너무 이제 불륜 모텔에서 나오는 장면을 찍기는 찍었는데 그거 말고는 1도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.
네네.
그런 분들은 뭐라도 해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모텔에 연락을 해가지고 CCTV를 달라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, 그러면 이제 CCTV를 관리하고 있는 주체, 그쪽 사장은 줄 수 없습니다.
음,
내가 개인정보보호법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절대 줄 수 없습니다. 그래요. 그러면은 그럼 우리가 이제 법원의 명령을 받아가지고 드리면은 줄 수 있습니까? 이러면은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루 빨리 진행을 해야 되죠. 증거보전 신청은. 보통 그게 이제 하드 용량에 따라 다른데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사이면은 그 영상이 다 지워지잖아요.
네네.
자동 백업돼서 지워지기 때문에 최소한 한 달 내로는 빨리 신청을 하셔가지고 재판부를 설득을 시킨 다음에 결정문을 빨리 그 모텔로 보내야 됩니다.
음,
보내야 되니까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.
음,
그리고 이제 많이 어떻게 증거보전 신청을 어떻게 신청을 하고 누구를 그 특정을 짓냐 이러려면은 카드 내역 확인하시면 돼요.
네네.
카드 내역 확인하시면은 무슨 뭐 종로 무슨 무슨 호텔 뭐 있잖아요.
네.
뭐 그런 거 안 가봐가지고 어딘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뭐 신라호텔 뭐 이렇게 있을 겁니다. 예.
신라호텔이요?
하얏트 호텔 뭐 이렇게 있으면은 아 여기네, 몇 월 며칠 날 여기네 싶으면은 그거를 이제 캡처를 하고 그 다음에 내 남편이 거기서 나오는 것을 내가 봤다 이런 거 좀 쓴 다음에 그 당시 몇 시에 거기 들어갔을 때 카운터 앞에 있었던 어떤 CCTV를 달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특정을 해가지고 증거보전 신청을 바로 제기를 합니다.
음, 음,
그러면 이제 그 이제 좀 큰 호텔 같은 데는 이제 지배인들이 이렇게 다 연락이 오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죠. 그리고 또 있어요. 이것만 그러니까 아무런 증거가 없이 그 무슨 무턱대고 이거 증거보전 신청 딱 하면은 인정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
음,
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, 증거를 좀 만들어야죠.
음,
뭐 그 멀리서 찍은 어떤 남녀 사진을 내 남편이랑 와이프다라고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우기면서 그런 식으로 하면은 재판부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아 그러네 이렇게 하고 이제 쫙 넘어가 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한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랑 상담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음, 음, 음. 네네.
그리고 또 그게 제 개인정보법 위반 아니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그게 딱 다른 사람들은 다 빼야 됩니다. 다른 사람들 오는 건 다 빼야 되는 거고 그 부분만 한정해서 우리가 받으면은 개인정보법 위반이 아니고 그 다음에 법원에서 오케이를 한 거니까 괜찮습니다.
음, 네네.
그리고 많이들 하시는 게 요즘 이제 그 자동차가 이제 아파트로 들어가면은 다 기록이 남잖아요.
네네.
무슨 바에 뭐뭐뭐뭐가 몇 월 며칠 언제 들어왔습니다. 나갔습니다. 이게 다 기록이 남거든요. 그래서 제 친구는 얼마 전에 그 제 친구 차를 타고 걔 집에 들어가는데 그 보통 집 들어가면 차단기가 이렇게 쑥 열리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반대편으로 들어가더라고요.
네. 음, 음, 음.
반대편에 차단기가 열려 있는데 글로 통해서 쑥 들어가길래 너 왜 일로 들어가냐 이랬더니만 이제 집에 언제 왔는지 기록을 안 남기려고 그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와이프가 이제 예, 지금 괜찮습니다.
친구분 괜찮으세요?
아주 화목하고 애 잘 놓고 잘 살고 있는데 와이프가 이제 집에 들어왔는데 왜 뭐 아기를 안 봤냐 아니면 왜 연락을 안 했냐 뭐 이렇게 연락이 오는 게 짜증나니까 예, 그냥 뭐 그날만 그런 것 같아요.
네. 아, 괜찮으세요?
저랑 이제 밥 먹으려고. 그래서 반대편으로 들어가더라고요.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이제 정방향으로 들어가면은 그게 다 찍히거든요.
네네.
관리사무소에서 그거는 진짜 몇 년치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출입 그 기록을.
음,
그래서 그거 달라고 일단은 좀 청구해도 되고 뭐 미리 이제 증거보전 신청을 딱 진행을 해도 되고 그거 신청하면서 이제 그 이제 CCTV 그 아파트 CCTV라든지 엘리베이터 CCTV 같은 걸 다 한꺼번에 달라고 신청을 해도 되는 거니까 구체적인 디테일이나 방법은 이제 변호사 선임을 하셔서 진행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.
네, 그쵸. 음,
네.
네네. 그쵸.
네, 97화 일단 뭐 증거보전 신청과 관련된 내용을 좀 얘기를 해봤고요.
네네.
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촬영하는 것으로 하고 98화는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상간자소송 비용을 이제 판결문이 나고 나면은 피고가 다 부담하는 것이 맞는가, 그리고 이런 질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과 관련된 내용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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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여러분들 이제 뭐 오늘도 무탈하시고, 네, 아까부터 계속 좀 써놔야겠어요.
네.
이게 입에 확 안 와닿네요.
이런 거 비가 많이 오니.
네, 오늘도 비가 많이 오시는데 정말 홍수 피해, 뭐 호우 피해 안 받으시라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
네. 네네. 네.
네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
네.
지금까지 서초동 변호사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.
명재 법률팀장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